안녕하세요, 빌라박사입니다. 오늘은 서울에서 가장 저렴한 3룸 매물 소개해드릴게요. 도봉구 쌍문동에 있고 모아타운 3차 선정지역 구역 내 매물로 투자까지 보실 수 있는 빌라 분양 매물입니다. 저렴한 가격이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 번호로 연락 부탁드려요. 입구로 들어오면은 전신거울 부착되어 있는 신발장이 있고요. 그리고 중문은 슬림형으로 제작돼서 거슬리지 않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. 거실 공간 넓은 편은 아닌데 4인 가족 좀 타이트하게 거주하실 만한 크기예요. 소파 자리는 한 3, 4인용 정도 배치 가능할 것 같고요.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장착되어 있습니다. 강마루로 시공된 바닥재고 거실에서 이제 주방이 연결돼 있어서 붙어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. 주방 한번 볼게요. 주방에는 냉장고 자리가 두 대가 돼 있어서 냉장고, 김치냉장고 배치할 수 있고요. 인덕션 기본 사용하고 싱크대 상부장, 하부장 모두 있어 수납은 무난한 편입니다. 욕실 크기 적당하고요. 샤워 공간 그리고 세면대, 수납장 등 기본적인 세팅은 잘 돼 있어요. 안방입니다. 안방에 에어컨은 별도로 설치 안 돼 있고요. 가격이 엄청 저렴한 빌라인데 방 크기들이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. 안방에 부부욕실도 추가로 마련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공간은 크지 않으니 실용적인 부분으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중간방에는 다용도실하고 그리고 이제 가장 낮은 층인 1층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고요. 다용도실에는 크기가 세탁기나 건조기 배치하셔도 부족함 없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작은 방인데요. 이 방은 크기는 큰 편이 아니라서 드레스룸이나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도봉구 쌍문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매물 소개드렸고요. 이 집의 장점이 모아타운 3차 선정되어 있어서 투자 가치로도 우수한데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 매력이 있어요. 아마 서울에서 가장 저렴한 신축 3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가격하고 입주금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번호로 연락 부탁드릴게요.